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변현제 오늘 잘하자 진짜. 개새끼야 진짜. 너 너가 잘해야 돼. 너 오늘 원픽이야.
근데 근데 원픽은 뭐야 대체?
현제 잘해 오늘.
아, 그래? 아, 책임감 갖고 해, 책임감 갖고. 그래서 진짜 육만 개짜리야. 아, 근데 우리 개수 왜 이렇게
해보자 해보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아, 근데 땡신이 씨발 저거 좀 존나 잘하네. 아.
럴커 진짜 여섯 개 이렇게 있었어야 되는데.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다크
아니지. 아니지 현제야. 아니지.
아 맞다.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지. 아.
아니 알잖아. 사업 안 된 거 알잖아 현제야.
사업이 안 됐잖아. 사업이 안 됐잖아.
어, 바로 안 됐지. 이거 이거 잡고 잡고 잡아봐.
진짜 다행이다.
잡고 바로 어떻게 압박 안 돼. 옵저버 바로 멀티 먹으면서.
사업 보고 알았네.
그니까 어 진짜 저 probe가 큰일 냈다.
아, 아 원진 제발. 아 가봐. 드랍 좀 사해도 되고 원진 던지면서 그냥 진짜로 끝난다니까 이거?
나이스.
못 막아.
그렇지 컨트롤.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이거 지금 육 들어가 존나 유리해. 다크가 썰었어야 됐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크가 썰었어야 됐어.
다크
본진 다크 본진.
아 이거 뭐야?
아니 다크가 왜 또 본진을?
아.
아니 옵저버 같이 와야지. 옵저버 옵저버. 아 이거 정면 계속 컨트롤 신경. 아니 왜 아 이걸 막지 지금 유닛으로. 아 그냥 이기는 게임인데 압박 계속하면서 트리플.
그러게. 이거 좀 정면에서 시간 잘 벌었으면.
엉툴이 신비롭다 신비로워 진짜.
이 새끼 근데 변현제 존나 언제 잘하실래? 어 프로리그에서 이기는 꼴을 못 보네 이 개새끼. 세번 같은 팀인데. 아니 전패야 나랑 같은 팀에서 영승교패했어 이 개새끼 이거. 이 범죄자 새끼. 아, 아 나가 그냥 이 씨발 이 사기꾼 이 사이코 새끼야.
아 근데 야 다크 생각이 당하는 거 너무 좀 그랬다.
야 첫, 첫 다크 치고 자꾸 자, 지는 새끼 어디서. 아, 아.
와.
와! 점심!
와, all kill 할만 했다.
잘한다.
테란 인구 몇이었어요 방금?
근데 변현제 이 새끼는 일살 못해 이 개새끼야. 아 바게트 몇 개 고맙고. 너 진짜 위너스리그 잘해라. 너 위너스리그 잘하잖아. 보여줘.
아 이러면 사, 사람이
아.
야 잘한다.
와 잠깐만.
김명운답게 이겼다.
아, 느낌 지금 느낌 오는 거 있는데 그거 할까?
아 또 왜 그래? 아 무난히 해도
아, 느낌 오는 거 있는데?
그 느낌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니야?
무난히 해도 이기는 상대잖아.
아,
제정신 상대로 압살하잖아.
느낌 오는 거 있는데?
이영호 따라하려고 하는 거 아니지요?
아
재호야, 재호야, 방방대지 마.
오케이 오케이 방방. 아니 지금 잠깐만.
나이스 김명운!
아, 이제 아.
아, 명운이 형 개 잘한다.
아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어? 나 데자뷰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메트로야 너.
어 메트로야.
메트로라고?
네.
어.
어.
아 씨발 데자뷰인 줄 알았는데?
화이팅 화이팅.
아, 근데
아니 무슨 육망의 빵이 지 맵을 몰라.
그러게.
아 근데 왜 그러는 거야? 그렇게 방방대 이 개새끼가 사강 올라갔다 씨발 존나.
아.
아, 최악의 자리 나왔다. 아,
아 자리 족같네. <laughs>
야.
근데 방, 근데 방심하다가 일 세트 져. 아 내가 봤을 때 퀸이 좋아.
그러니까.
근데 변수 없이 퀸.
어, 오늘 퀸이 미쳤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개새끼.
아니 이거 아 열두 시 스톰도 잘 됐어 마지막에.
이거 진짜 퀸 이거 커세 공을 실수해서 이길만 했는데.
Oh my God.
아비. 야, 나이스.
와.
와. 이러면 제동형 나와야 되나?
제이디 바로 나올 듯?
지금 한
이건 잘못 걸렸다 진짜. 운, 운이 안 좋았어.
음.
뭐가 좀 벙커 안에 마린이 있었어?
지렸다.
벙커 안에 많이 있었어요.
와.
지지?
나이스.
와 지지?
와 이걸?
와.
와.
그러니까 이업을 찍으려고 한 순간 그게 나. 아, 지지.
아 지지 맞아.
파이팅. 아이고.
야, 이게 볼게.
파이팅.
파이팅이요.
플레이가 맞으면 살살 녹지.
아, 따 이게 이게 한번 더럽게 어렵네.
오케이.
아.
야, 삼십 분에서 이겨야 돼?
와 그러게 이게 여기까지 오네?
맞아?
김태교.
<clears throat> 왜?
택신 지금 이 승 일 패잖아.
택시, 택시 이 승 일 패. 재욱이 형을 봐야 되네.
와, 안 나갔으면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이거?
이러면 질러면
아, 나가지 말지.
어허, 이게 뭐야? 현재야.
미쳐버리겠다.
현재 한 번만.
아
현재야, 알지? 너가 원래 도재욱 킬러야.
맵이 뭔데?
쫄지 마.
네.
그니까 아, 나 원래 잘 잡았는데.
아, 일 세트를 잡았으면 좀.
아, 아, 근데 일찍이 끝냈어야 되는데 개새끼가 뒤에 없다고 생각해야지.
아.
아, 쏘리 쏘리.
아, 일장. 아, 히드라 왜 나갔어?
잘했는데. 상대 그냥 그냥 그거야. 육 게이트 발가락이었어 처음에.
아, 진짜?
어.
그냥 그냥 노가스 안 받아 노가스 발가락.
아, 참을걸.
템플러 올까봐 갔지.
참아야지.
아, 그러니까 뭔가 아, 그, 그렇게 많이 했을 줄은 몰랐지. 아, 근데 레어가 그게 보이네, 취소한 게?
그랬나봐. 아, 어이없다.
너무 빨리 취소해가지고.
안 보였어. 무조건 보였어. 무조건 보였어.
아, 나 진짜 천천히 취소한다고 했는데.
그거 한 체감상 한 사 초 기다려야 할 듯.
아,
오 초 기다리자, 오 초.
한 삼 초까지는 볼 수도 있어.
아 진짜 많이 기다렸다고 했는데 생각했는데.
아, 얘 지금 쫄았다. 본진 게이트도 서치했다. 에이.
사, 스타.
그렇지. 알지.
아니 그냥 자신 있게 two gate 같은 거 갈겨버리지. 어?
아이고, 아이고.
아, 변현제가 또 이렇게 나는 그냥 진짜 현재 너무 아 진짜 말이 안 된다 진짜. 변현제 이거 진짜 이거 말이 안 돼. 진짜 이거 몇, 몇 연패냐. 나랑 같은 팀에서 신기록 세우는 거야 이 개새끼. 거의 팔 연패야.
<laughs> 그 정도야?
거의 연 아 진짜 한 번도 못 이겼어. 세 번 같은 팀에서.
팔 연패? 그건 좀 심한데? 거의 뭐 윤수철 급인데?
아 존나 진짜 한 판도 못 이겼어 구라는 진짜. 픽 픽 픽 픽.
어, 상대도 생각 많이 하네.
음, 전개 안 하길 잘했다.
알았어,
가스 서치. 현재도 생각은 하네.
근데 보면은 봐도 잘 죽던데?
어허.
에이.
<laughs>
아니 보고도 맨날 죽었잖아.
아. 아 제발. 야 만약 이거 이기면 아 이제 이긴다 이겨야 쉬어가는 거니까 우리 누구야?
어. 그치. 이기면 일장이야, 일장.
극락. 극락 일장이?
어, 아, 아, 나락, 나락이 일장이.
나락은 아 그, 나락 일장이. 극락은 극락은?
아 내가 이승 일 패인데 난가?
제호 아니야? 어. 플러스 일이잖아.
어 좋은데? 잠깐만 좋은데?
그 승점제로 하잖아, 여기.
어.
상대 나락은 영재잖아.
어, 무조건 영재야.
상대 다승은 다승은 택신이야?
극락 재호 윤중이야 재호. 어 우리가 둘 다 좋은데 그러면?
상대 다승? 도맨 몇 승 몇 패야?
아 그래 잠깐만 도맨 내가 볼게. 재호 아까 일 세트에서 일 승 했고 아 도맨이네 그러면. 도맨 이 승 영 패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지는 거잖아, 슈에 가면은. 이 승 일 패 되지.
아 그러네.
그럼 택신, 태경재욱이지.
그럼 일 승 일 패다. 일 승 일 패 도맨.
태경이 형이 삼, 몇 승이야?
아,
이 승.
태경이 형은 이 승 이 패 같은데? 아닌가? 어 이 승
일 패 아니야? 택신도?
아 이 승 일 패네.
어, 죽을 것 같다, 죽을 것 같아.
택신이 일 세트에서 이 어. 어 그럼 우리가 둘 다 괜찮은데요?
그렇지.
일장 영재 V 일장 V 영재 vs 재호 택신.
그렇지.
둘 다 좋네. 자연만 안 뽑으면 되겠다. 아 이것도 이겨야 이겨야 성립이 되지.
어, 많이?
씨발.
다크야, 설마? 아, 아니구나.
에이 좆같은 변현제 새끼 한 번을 못 보여줘서 이제 믿음이 없다.
이겨주겠지. <laughs> 이겨주겠지.
어. 어.
변현제 지금 도재욱한테 프로리그 포함 사 연패죠? 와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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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이다.
원래 막 이십, 이십이 대 이 막 이랬는데.
원래 도재욱한테 막 그러니까 아예 안 줬는데 왜?
음.
한번 말리면 원래 동족전이.
근데 현재 약간 좀 되게 부담스러워할 것 같다 이번 경기. 아 개수도 크고 연패 중인데.
아, 부담 좀 가져야지. 앞에 말아먹은 게 몇 경기인데. 어?
어? 원멀삼이야?
도맨.
와 도저히 존나 편하게 한다 씨발.
어? 아니 아니 우리도 우리도야.
우리도 현재도 원래 그렇긴.
어?
우와.
뭐야?
우리가 네?
와 미친 미친놈들이다 얘네.
<laughs> 그러니까 서로 안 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거 했네.
도라이들이네.
아니 근데 변현제 입장에서는 원멀삼하기 부담스럽지 않나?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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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빠르네?
와 존나
야.
와.
부담스러운데. 그리고 이 새끼 게이트 타이밍 보니까 사드라 안 찍고 그냥 투게이트 지은 것 같은데?
어, 상대 원게임 멀티 로본데?
이러면 끝날 수도 있어.
어 진짜?
칠드라 타이밍에. 상대 쬐잖아. 로보 지었잖아.
어어.
우리 쓰리게이트 지었는데.
그치. 오.
내 개념상 우리가 칠드라 가면 이, 이 사람 육드라 나올 텐데? 그러니까 일, 일질 칠드라 대 일질 육드라 게임 나올 거야.
그래? 그러고 그러면 우리 우리 거기서 이제 삼드라 추가잖아.
거기서 무조건 이득을 봐야 되겠네.
무조건 미는 거지. 왜냐면 그 다음에 후속 삼드라가 또 오니까.
응. 맞지?
아, 그러네. 어, probe.
나이스.
프로까지 잡았어. 이러면 진짜 어?
아 편하다 편하다.
아니 도리학기 왜 투게이트 존나 늦게 지어? 어? 어? 많이 느리다?
아예 배제한 거 아니야?
프로 쭉 하면서 했어? 이거는 그냥 완전 상대가 옵저버 드라군 맞춤을 했는데?
그러니까 현재가 맨날 하는 빌드 있잖아.
아
그거 노리고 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빠른 로보 그냥 원겐 로보.
어. 아, probe.
여기까지만. 스테이.
상대 옵저버잖아.
아 제발.
제발 한 판만 이겨줘.
이제 삼드라가 딱 나와 우리가?
우리가 나오고 이제 삼드라 나오고 상, 상대가 이제 오 나오고 어 육도 안 나와 있을 것 같은데?
그치. 그러게.
오 나, 아 육은 나오겠다.
오에 칠드라네.
오 다음에 육, 칠이 또 나오는데?
칠이 나온다고?
육, 칠이?
칠이네 오.
칠이 나온다고 씨발?
뭐야?
후속으로 밀어야겠는데?
어?
아 이 밑에 어?
응.
아 들어 못 들어
아 뭐해?
아, 드라 두 마리.
아
아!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뭐하냐 왜 이래.
아 왜 그래?
아 씨.
아 씨발!
아, 이런 타이밍 없는데?
아 나 미치겠다 현재야 이거.
아 이거 바로 지금 봐서 아니 이거 이게 중반처럼 이게
이거 바로 가도 칠드라 아슬아슬해 보이는데.
칠드라 아슬아슬하게 집중이 안 잡힐 수 타이밍 타이밍 나왔을 것 같은데 아닌가?
그러니까 바로 가도 떠, 이거. 아, 나올 것 같아, 근데 짤.
아니 아슬아슬해. 뜰 것 같, 뜰 것 같아 진짜.
아 지금 지금 들어갔을 거 아니야. 지금 갔을 거 아니야.
지금
칠로 탕 탕 치면서 아
이제 나왔다.
아 뜨네 칠드라 또.
이미 들어갔을 텐데 아
아,
이러면 하나도 안 좋은데?
오히려 안 좋지.
그러니까 아, 아니 십 대 하면 돼. 십 대 열, 열 대 하면 열 대 하자 열 대.
근데 여기서 한번 들이댈 거 아니야.
아 지금 카사람이야.
아 진영이
질러서 왜 때려? 드랍 좀 해야지.
얘는 질러 녹이고 할걸? 아 제발 잘 때려줘라.
아,
아, 이, 아 진짜 드라콘이 왜 이렇게 아쉽냐.
아
후속으로 해야 돼. 후속으로 리버 나오기 전에.
얘도 두 개 나오잖아 도제도.
이거
리버랑 투드라 나오잖아.
팔 대 팔인데 좀.
아니 왜?
아
아니 컨트롤 점사 해봐. 십이 장. 아니 그래도 많, 들어가면 더 많잖아.
팔 대 팔이야. 아니야 팔 대 팔이야.
안 돼?
어, 하나 잡, 먼저 잡혀가지고.
아니
어, 어, 도리학기 좀, 좀 뒤로 가.
하나, 하나.
아 리버 나왔다.
아씨.
야, 프로라도 좀 잡아봐.
아, 안 돼, 안 돼.
어, 왜 이렇게 못.
빼야 돼.
리버 버그 안 나? 아.
어, 다행, 다행이다.
어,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다행이다.
어, 진짜 다행이다. 아, 왜, 왜, 왜?
야, 왜 또 무리하냐?
아, 방금 아,
아, 그래도 드랍 교환하는 게 좋은 거긴 하잖아.
아, 아, 그나, 어, 이것도 다, 다행이야. 그치, 맞지?
아, 근데 이거 진짜, 아,
이게 좋은 건가?
아, 좀 아쉽다.
짜증난다 진짜. 아.
좋을 건 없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칠, 칠들한테 난 바로 왔으면 상대가 칠을 아슬아슬하게 나오게 하면서 그때 한 타이밍 있었을 것 같은데.
음.
그러게.
그러면서 조금 이득 보고 십들한테 이득 보고 딱 그게 그 사이즈 나왔을 것 같은데.
아, 이러면 또 옵저버가 없어가지고 현재가 답답한데.
근데 옵 없이도 얘 드라리버 잘하긴 해.
답답하지.
뭐야, 게이트를 왜 줬다 줘?
근데 우리가 이게 지금 로보쿨이 너무 밀린다. 얘는 옵, 옵셔리가 다 있는데 우리는 셔틀밖에 없네.
음.
아니, 로, 게이트를 왜 줬다 주냐, 지금?
아, 이제 올 것 같은데. 아. 근데 와도 맞긴 하다. 원 셔틀 원 리버 있겠다.
어제처럼 그냥 너무 과감하게 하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돌려 깎는다. 도재욱 올 돌린다. 이거 현재 가던 플레이인데.
아,
원, one reaver 셔틀 아니야, 저거?
맞아.
원리버 원리버.
음.
two reaver 때 오겠다, two reaver 때. 여기 한번 노리네.
근데 우리도 이렇게 해도 원게 로보 투 게이트 로보 투 게이트 막는 게 쉽.
아, 우리 이제 원, 원리버인데.
이제 원리버야. 리버 하나 차이나.
근데 two reaver?
리버.
Reaver 하나, 옵저버 하나 차이.
근데 막는 사이즈가 너무 개념이 박살나네. 원길 멀티 쓰리 게이트 이렇게 되나?
아, 언덕에서 이게 되나? 움직임은 근데 좋다.
빵 친다고? 억지로 안, 안에 막으면 어? 해봐 해봐.
움직임은 좋은데?
뒷방 가봐. 뒷방 가봐.
놓쳤어, 상대.
상대 나와. 가봐. 뒷방 가봐. 어, 이거 투리버 나왔어 혹시?
배터리 없어도 돼?
안 나왔어, 아직.
아니, 안 나왔어.
아니 그리고 이클립스 언덕에 드라 놔둘 수 있잖아.
와야, 들어.
아 언덕에 드라 놔둬야지. 언덕에 언덕에 드라 놔둘 수 있잖아.
그렇지. 아, 근데 상대 리버 나왔다.
아니 그래도 잡아봐.
그렇긴 한데. 알이 없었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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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잖아 상대.
어, 버그다! 버그다!
어?
나이스! 버그 났다!
나이스! 잡았다!
그렇지. 이거 때려야지.
오케이.
아!
아, 야, 야, 그래도 이득 봤잖아.
아, 개이득이야.
아니 컨트롤을 해야지. 아
아,
올라가, 올라가.
컨트롤.
앞마당 probe, 앞마당 probe
프로를 잡아, 프로를.
야, 하나 좀.
치는 게 낫지 않아?
아니, 최대한 깊숙이 가서. 좋은데?
아, 상대 셔틀 돌린다. 잠깐만. 어, 뺀다.
좋은데?
이득 많이 보긴 하는데?
어, 이득 많이 봤다, 진짜. 좋아졌다. 좋아진 것 같아. 그치?
여기서 시간 끄게 하고 정면 드랍 점사하고
변현제 움직임 돌았네. 셔틀 위치도 봤지? 현재?
셔틀을 봐야 돼, 셔틀을.
아니면 가두고 게임 하던지.
그러던지, 그러던지.
안 돼!
야, 아, 무리하지 말지, 좀.
어? 어? 잘 잡았다.
어?
어?
와, 미친.
어?
돼? 와, two reaver? 돼?
어?
아.
아 근데 이게 드라가 많아서
어? two reaver 살아있긴 해.
근데 우리 셔틀도 잡혀가지고.
아니, 아니. 인, 인구 터졌는데?
빼면서!
인구 터졌는데?
어? 아니네?
빼면서!
팔십 대 육십인데?
존나 센데 리버가?
빼면서!
리버 개센데? 리버 개센데?
아니 싸대기 존, 싸대기 존나 센데?
빼면서! 빼면서!
한 방 더. 나이스.
싸대기 존나 세, 싸대기 존나 세, 싸대기 세다.
어, 인구수 좀 앞섰는데?
몇, 몇 앞서 몇?
근데 결국에는 다 교환된 거 아니야?
칠, 칠십 대 육십.
근데 똑같아졌어.
아, 비슷, 비슷해지긴 했다.
아 그래? 그 정도밖에 안 돼? 아,
아예 똑같아졌다, 인구수.
결국, 결국에는 probe 못 잡고 그냥 유닛만 교환한 거 같은데?
probe 많이 잡았어.
아,
probe 차이 많이 나.
십 차이, 십 차이 나긴 하네.
어, 상대 칠 게이트?
본진 들어가서 한 여섯 개 잡은 거밖에 없지 않나?
어, 이거 칠 게이트를 했대?
어, 어, 저 two reaver가 약간 probe도 잡으면서
아 근데 우리가
근데 결국에는
그렇으면
야, 야 저거 셔틀에 뭐 타 있는 거야?
이득 아니야.
그냥 아무것도 안 타 있어?
우리?
어, 우리 셔틀 리버 없잖아. 이제 타이밍 얻는 거야?
몰라.
어, 그런 거야.
아 그래? 뭐 상대 two reaver 나와 있던데?
이 분 십오 이상 차이 난다고?
damage up 했네, 도멘은.
그래, 똑같은 거 아니야? 상대 우리 셔틀 리버 있고 상대 리버 두 개 있으면.
아니 이거 저기 one reaver 타 있냐고.
아, 우리 안 타 있지. 이제 나오면.
상대 이제 셔틀 나오니까 좀.
도멘 damage up하고 쇼부야.
그러니까.
아 쇼부 안 찍고 안 찍고? 칠 게이트 쇼부?
음, 그런 거
아, 근데 우리 트리플 지었는데.
아 맞네.
같아.
아 쇼부네. 아 맞네 맞네 맞네.
하...
어, 드라 이득 봐야 돼.
옵저버로. 여기서 여기서.
드라 교환하면 좋, 좋지 않나?
어, 잡아!
안돼, 옵저버. 아.
아이고.
아이씨! 없어.
유닛도 못 먹고 씨발.
zealot 하나라도. 드라 하나라도. 아, 빼야 돼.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야 기세가 왜 이래. 미친 쓸모없는 기세를.
우리는 뭐, 뭐 업글 한 거예요? 속업도 안 되고 데미지 up은 됐어?
뭐야 아무것도 안 했어?
야야야, 우리 원, 원, 원 아니야? One reaver?
two인가?
야 속업 안 했어?
안 했어.
왜?
빡빡했나봐.
투르보지 이러면서 투르보도 지었는데 뭐야?
아니, 삼렉은 지웠는데?
어?
어.
아, 너무 욕심 아니야, 현재야?
아, 재욱이 형 상대로 무조건 피지컬 걸어야지.
속업 됐다.
속업 됐다.
오케이.
삼렉 보면 무조건 오겠는데?
아 무조건 이거 올인이야 근데.
상대는 오히려 지금 웃고 있지. 바라던 바지.
잘라 먹어야 되는데 옵저버가 잡혀서 아 나 미치겠네.
아, 야, 놓쳤다, 움직임.
아
아, 씨.
아.
잘라 먹어야 아니 미리 투립으로 툭툭 치는 게임 해야 되는데.
아, 그래도, 어어.
그래도 우리는 한 곳인데?
상대 드라 좀 펼, 펼쳐 있으니까.
어, 먼저 해!
어, 셔틀, 셔틀, 셔틀!
어! 셔틀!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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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나이스!
나이스!
흘렸다.
놓쳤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현재야!
됐다, 됐다!
나이스!
아,
아, 현재야.
와, 진짜 다행이다.
드디어 해주는구나.
대결을 가는구나 이 씨발.
와.
해결을 간다. 아, 근데 열두 시.
그냥 버리고 가는데?
아니 그냥 가도 돼. 정면 가.
이제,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났어요.
정면 가도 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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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가도 되겠지? 리버 하나 나와 있는데?
야, 상대 one reaver 있어.
아니 가도 돼. 못
아니,
야, 셔틀,
막아.
가, 가.
셔틀.
아니 못 막아 이 사람들아. 이 씨발 이놈만 보고 있는데 변현제.
셔틀 없잖아.
그치?
아니야.
못 막아. 씨발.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야 저 정도 너 뮤탈 한 번 했는데 상대 씨발 두 마리 있는 거야. 이 씨발.
<laughs>
<laughs>
아씨, 그 정도야 이게?
아, 슈에드 간다, 그래도.
와.
극락 좀 뽑아라, 윤중아.
이게 왜냐면 이게 셔틀 투리버가 존나 세요. 컨트롤 할 수 있어서 상대가.
나이스.
어.
아, 다행이다. 위너스를 따네, 결국.
아,
와.
이겼으면 빡셌는데.
진작에 이겼어라.
아, 그니까
아, 쏘리, 쏘리.
이겼는데 빡셌는데 이겼으면 씨발.
일장이.
그래도 위너스 잘했잖아.
아니 요즘 왜 이렇게 게임만 가냐 메이저 프로리그 개씨발 리그 진짜.
그래, 그래.
시청자 여러분들만 존나 재밌네.
아, 그니까, 씨, 우리만 살 떨려 죽겠어.
우리만 똥줄 타.
최근에 다 실망하네.
아!
아, 이겼어, 이겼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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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필요 없다.
들어보니까 뭐.
어, 필요 없네, 필요 없네.
또 프리버 오는 거 아니야?
맞아.
아, 현재야, 그래도 잘했다.
못 리버네.
어, 너무 좋네.
어, 리버야?
추회까지만 한 번만 해보자.
근데야? 리버 왜 그 버린 거?
아, 이거 들어가.
아, 냈다
아, 아,
아.
와타시 와타시.
아, 아, 아,
아, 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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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아.
건이 좋다. 건이 좋아.
그래, 이겼당.
극락, 극락 뽑자. 자연빵 이제 오나.
아니, 아니, 나 아니야. 이거 저거 뽑아.
아, 나는 분명 좋아하고요.
나 후달려.
택시, 택시는
아, 삼토스잖아. 저그가 좀 해.
아, 근데 나락이면 나랑 영재야.
그래.
아, 이길 수
종족은 아니야.
아, 영재가 또 방송을
있잖아. 내가 질까 포스 보여달란 말이야.
그 사람 죽은 지가 언젠데.
아니 택시인데 테란전 실승률 알잖아.
그러니까 진짜 한 이십 퍼센트 되지 않나?
칠 퍼센트 십 퍼센트 거의 못 이겨.
나도 토스 지금 상태 안 좋은데.
아이, 그래도 이겨야지, 재호야, 왜 그래.
아니야. 무슨 기계가 감정이 들어갔냐?
그러게요. 에이아이가 많이 발달했네.
<laughs>
<laughs>
아, 이제 마지막 판이야, 이거, 이거 그냥.
세월이 많이.
막판, 막판.
깜깜.
슈해, 슈해.
여보세요?
제발.
아, 징글징글하다, 진짜. 아,
그니까.
어, 좀 지지 좀 쳐, 도재욱.
아, 오늘 풀빡이네, 씨.
와, 꽉꽉이 씨발 새벽 네 시 이 씨발.
야, 세 시 사십 분이야?
어,
어, 지면 큰일 난다, 우리.
지면은 상처뿐이야.
아, 나이스.
와.
알겠어.
아, 나는, 아, 나는 극락이 좋은 것 같은데. 뭐 자연만
아, 무조건 극락이야, 윤중아.
아무, 아무거나 뽑, 아무거나 뽑아봐.
진짜로.
아, 자연만 뽑고
보자.
극락 자연 둘 중에.
아무거나 뽑아봐.
일단 갔다, 현재야, 나이스.
아, 나 진짜 손이 지금, 아.
아, 잘했다, 현재.
왜 내가 도면한테 왜 이렇게 쫄아있지, 지금. 아.
아, 일장아, 진짜 육만, 아,
아,
아.
아, 존나 언해피하네, 씨발. 아, oh my god.
아.
와, 진짜.
아.
아, 네 시까지 하고 이게 뭐.
아.